나침반도 방향을 가리킬 땐 몸을 파르르 떤다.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인생에서 가장 살 떨리는 선택이다. 선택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충분히 떨어도 좋다. 그러나 선택이 끝나면 떨림도 끝나야 한다. 짜장면이든 짬뽕이든 선택한 그것을 씩씩하게 먹어야 한다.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아니라 등이 따뜻한 사람이 되라. 가슴은 내 앞에 선 사람을 껴안지만 등은 내 뒤에 선 사람을 껴안는다. 나보다 뒤처진 사람을 등에 업으면 내 등은 저절로 따뜻해진다. 밤하늘이 없으면 불꽃놀이도 없다. 나는 밤하늘을 뛰어다니는 불꽃에 열광하느라 불꽃을 불꽃으로 보이게 하는 밤하늘의 존재는 까맣게 잊는다. 보이는 아름다움에 취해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을 놓친다. 세상엔 뒤에서 조용히 묵묵히 아름다운 사람이 훨씬 더 많은데. 강물에 젖지 않으려면 다리를 놓아야 하고 다리를 놓으려면 강물에 젖어야 한다. 세상 이치가 그렇다. 그냥 우연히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다.
그림자도 색동옷을 입고 싶어한다. 그 친구는 이런 거 싫어해. 무난한 걸 좋아해. 이런 말. 그 친구 깊은 곳에 들어갔다 나와서 하는 말일까? 나랑 가까운 사람은 있어도 내가 아는 사람은 없다. 아빠와 아버지는 어떻게 다를까? 글자 하나가 늘어난 만큼 그와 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는 암시일까? 모르겠다. 나는 이 차이를 설명할 수 없지만 이것 하나는 안다. 이 차이를 이해할 때쯤이면 그가 없다는 것. 서쪽을 향해 앉은 사람 눈에는 해가 지는 모습만 보인다. 앉은 자리를 옮기기 어렵다면 시선을 옮겨라. 시선이 가는 쪽으로 인생도 간다. 뿌리까지 예쁜 꽃은 없다. 예쁨을 열 지닌 것은 예쁘지 않음도 열 지니고 있다. 멀리서 보면 예쁨이 먼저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갈수록 예쁘지 않음이 더 크게 보인다. 내가 나에게 늘 실망하는 이유는 내가 나를 너무 가까이에서 보기 때문이다. 너도 꽃이고 나도 꽃이다.
고추 잠자리는 독수리 날개를 부러워하지 않는다. 하늘을 나는 방법은 두 가지. 독수리처럼 날개를 키우거나 장대 끝 고추 잠자리처럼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거나. 내가 날아오르는 방법도 두 가지. 실력을 키우거나 욕심을 버리거나.